어이구, 우리 우준이 잘 주네. 응? 또 물 받아와야지. 옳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안 튀게 고다 쑤셔 놓고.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우리 우준이 어떻게 야무지게 이리 자랐고. 응? 아빠 닮아서 이렇게 자라지. 응? 고다 놓고. 옳지. 응, 또 들고 가서 또 물 주고. 응. 거긴 아까 줬어. 여기 줘야 돼. 여기, 여기 줘야 돼. 응. 옳지. 또 그 옆에도 주고. 꽃에도 물 주고. 꽃. 옳지. 어이구, 잘 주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여기 누구 집? 여기 누구 집?
할매.
꽃할매 집이야. 응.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꽃도 쑤셔 넣고. 옳지. 두 손으로 꾹 누르고. 어이구, 잘하네. 응? 어찌리 야무짓고. 됐다. 무겁다. 이제 됐다. 또 고다 걸쳐놓고, 여기다 걸쳐놓고, 여기다 걸쳐놓고. 옳지. 이제 저쪽에 가서 주자. 그거 말고, 그건 아까 줬고. 이제 일로 와. 일로 와서, 여기 와서 줘야지. 요거 주세요. 요거. 우준아, 여기 줘. 여기. 우준아, 여기 주세요. 여기 꽃 주세요. 여기. 여기 줘야지. 여기. 안 준대 줘야지. 옳지. 어이구, 잘 주네. 옳지. 어이구, 거기도. 어이구, 물 쏟을라 쏟을라. 어이구, 잘 주. 응. 이렇게. 옳지. 됐다. 또 물 받으러 가고. 아이고, 재밌어 죽겠네. 어이구, 고루고루 잘 줘요. 옳지. 어이구, 잘 주네. 우준이가 할머니 집 꽃나무들 다 키워주네.
내일 또.
어, 내일 또 할 거야? 응.
응.
이제 그만할까? 응?